시청자 여러분, JTBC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15일 만에 화물연대 파업이 오늘 끝났습니다. 파업 찬반 투표에 60% 이상이 파업 종료에 찬성했습니다. 정부의 전방위 압박에 현실적으로 더 버티기가 어려웠습니다. 화물 노동자들이 다시 운전대를 잡았지만 남은 과제는 많습니다. 먼저 박민규 기자가 화물연대 파업 철회 소식을 보도합니다.
파업을 끝낼지 묻는 투표용지입니다. 투표는 오늘 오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전국 조합원 13%가 참여했고 그중 61.8%가 찬성했습니다. 부산을 비롯한 일부 지역은 아예 투표를 하지 않고 오전에 바로 복귀했습니다. 사실상 빈손으로 파업이 끝나자 일부 조합원은 눈물을 보였습니다.
15일 동안 고생하신 동지 여러분, 사랑하고 죄송합니다.
천막을 치고 2주 넘게 파업을 이어온 화물 노동자들은 일단 현장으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정부는 사상 첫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며 강경 대응해왔습니다. 집회 참가자는 고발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까지 동원해 현장 조사도 시도했습니다. 철강과 석유화학 등 산업 손실이 3조 원을 넘는다며 복귀를 압박해왔습니다. 화물연대는 이런 정부 대응을 탄압으로 규정하면서도 일터가 파괴되고 동료가 고통받는 걸 더 지켜볼 수 없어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애석하고 가슴 아프고 억울한 심정도 있습니다. 보름 동안 파업을 하면서 또 많이 지쳐왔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화물연대는 국제노동기구 ILO를 통해 정부 책임을 끝까지 묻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JTBC 박민규입니다.